이번 스킨 테마가 대만 서버가 일 주년이라서 어, 대만 서버 일 주년에 맞춰서 된다고 하는데, 그러면은 한국 서버도 올해 유월이나 칠월쯤에 일 주년 스킨이 뜨지 않을까. 어, 어떻게 뜰지는 모르겠지만, 왜냐면은 이 옷 보고 지금 대만이, 지금 여러분들 지금 이 별의 저편이라는 스킨 보고 대만이라는 느낌이 뜨, 드세요? 별, 별 때문에 그래? 아니잖아. 한국도 그냥 한, 그냥 대충 끼워넣기 할 수도 있겠지. 하지만 어, 이쁜데 문제는 알앤비 얘를 얻을 수가 없다. <laughs> 얻은 적도 없다. 그리고 스킨 조각 공개된 게 또 하나가 있었는데 바로 요거. 어, 이거는 뭐야? 이게 슈퍼 쇼티가 이게 뭔가 애매하대 사람들이. 이거는 알앤비 지금 떴으니까 상관없는데 이거는 머리 보면은 약간 진짜 슈퍼 쇼티 같기도 하고 좀 찾아보자. 어. 슈퍼 쇼티 맞나 진짜? 약간 머리 색깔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 그림체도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스타킹을 벗었네. 아, 맞는 것 같기도 해. 어, 약간 색깔 비슷해. 어, 머리색이. 이래놓고 또 아니면은 참 애매하긴 한데. 어.
チョコ食べます？
아까 스킨 이미지 캐릭터 뒤에 슈퍼쇼티라고 적혀있었어요.
아, 진짜요? <laughs> 아씨. 아, 그래? 어. 아, 진짜? 아, 뭐야, 여기 다 나와있잖아, 미친. 알앤비 구십삼, 슈퍼쇼티, 엔제트 칠십오. 뭐야, 이거 다 나와있잖아. 이거 뭐야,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뭐야, 왜 여기다가 적어놔, 이걸. 이럴 거면 스킨 조각을 만들지 <laughs> 말든가. 하나 뭐야, 이거. 하나는 안 보여. 뭐지? 이 아래에 있는 것도 뭐지? 잠깐만 기다려봐. 스킨 조각 좀 보자. 다른 것도 뭐 있지 않나? 어, 스킨 조각 두 번째 공개. 이거 은지, 이 은지 엠큐. 끝이네, 그러면? 네 개인가? 이번 건 넘겨야겠다, 나는. <laughs> 어, 나는 넘겨야겠다. 아, 왜냐면은 넘길 수밖에 없는 게, 어, 흥국이에 너무 질렀어. 흥국이에 지금 네 트럭이에 네 트럭.
흥국이 네트럭이면은 얼마야? 오십만 원이야. 님들 흥국이 네트럭이면은 플포 프로예요. 플포 프로, 스위치, 스위치 플러스 마리오 오디세이 아니면 젤다야. 출혈이 너무 심해. 어쨌든 어, 이런 스킨이 또 나온다고 하니까 어, 기대해볼만 하죠. 어, 뭐 또, 어, 우리 페도분들, 어, 우리 소, 소녀전선 하고 계시는 엠큐 좋아하시는 분들, 어, 엠큐 스킨 꼭 얻으시길, 어, 바랍니다.
チョコ食べます？
그럼 히드는 과탑.
어, 생각, 아, 근데, 아, 근데 꽈탑 일러스트가 이쁘다고 해도 안 쓸 것 같은데? 어.